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선생입니다. 자, 오늘 10월 21일 화요일이고요. 오늘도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티로보틱스 오늘 오전장 마이너스 2%대까지 하락 나와주다가 현재 다시 상승 추세로 전환을 완료하였고요. 코스피는 1.9%, 코스닥은 0.5%까지 장중 상승하며 순항 중에 있습니다. 섹터 내 순환을 보게 되시면 현재 비메모리 섹터, 조선기자재, 자동차 부품, 그리고 로봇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우리 로봇 섹터의 경우 어제는 스마트 팩토리 관련, 물류 관련 로봇의 주가가 강세였다면 오늘은 로봇 중 의료 로봇 그리고 재활 로봇에 대한 투자자들의 수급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화장품, 원자력, 반도체 장비, 의료기기 등 강세를 보이고 있고요. AI 인공지능, 메타버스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티로보틱스 오늘의 경우는 잠깐 섹터의 주목을 받지 못하는 상황인데요. 이렇게 섹터 내 주목을 받지 못하면서 조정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하죠. 이럴 때마다 우리 티로보틱스가 정말 우상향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하시는 우리 주주분들, 흔들리시는 가족분들도 계실 텐데요. 물류 로봇에 대한 산업을 이해하신다면 앞으로 일희일비하실 필요가 절대로 없다는 거죠. 제가 아주 쉽고 빠르게 물류 로봇 산업에 대한 아주 기초적인 설명을 드릴 테니까 집중해서 들으시면 앞으로 투자 방향 잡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우리 주주분들 혹시 제프 베이조스를 아시는 분 계실까요? 제프 베이조스. 자, 그러면 아마존이라는 회사는 어떤 회사일까요? 자, 이 회사 몇 년 전만 해도 11번가에서 광고 많이 나왔었는데, 자, 아마존 무슨 회사죠? 자, 그쵸. 유통, 전자상거래 업체였죠. 주주분들 흔히 알고 있는 뭐 지마켓, 옥션, 쿠팡 같은 회사가 이런 회사인데, 자, 그런데 우리 아마존이라는 회사가 지금 세계 1위의 회사였죠. 자, 지금은 순위가 몇 단계 밀리긴 했는데 그래도 오랜 기간 세계 1위의 기업으로서 자리매김을 했다 이거죠. 자, 이 전자상거래 유통업체가 어떻게 세계 1위 기업으로 자리매김을 했었죠? 자, 이 전자상거래 업체가, 자, 궁금하지 않으세요? 자, 그 배경에는 바로 이 아마존의 물류 혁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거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요. 아마존은 그냥 초기에 여러분들 전자책 아실까요? 기본적으로 전자책, 책을 대여해주는 업체였죠. 자, 나중에는 이북을 하던 업체였어요. 그랬는데 점차 이북을 하다가 조금 더 사업 영역을 확장할까 하다가, 자, 뭘 더 팔기 시작하고 기존 전자상거래 업체처럼 판매자와 구매자 사이를 연결시켜주고, 자, 이 사이 커미션을 받아가는 그냥 그런 업체였죠. 자, 아마존은 여기서 한 발짝 더 나갑니다. 조금 더 돈 벌 수 있는 방법 고민하던 아마존이, 자, 이제 막 보니까 사람들이 막 구매하는, 자, 이런 리스트를 보게 되니까 쭉 보다 보니 세제, 자, 그리고 휴지, 자, 이런 생필품 있죠. 기본적으로 살아가는데 계속해서 구입을 해야 되는, 자, 이런 거를 우리가 대량으로 사다가 싸게 팔아보면 어떨까? 자, 여기서 출발하게 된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더 빨리 배송을 해주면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자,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자, 이래서 생각해서 시작한 게 바로 아마존 프라임이라고 하는 서비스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쉽게 아시는 쿠팡의 로켓 배송 같은 모태가 바로 이 아마존 프라임 서비스라는 거죠. 아무튼 그래서 이 아마존이 이걸 어떻게 했냐면, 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미국이라는 엄청나게 큰 나라에 이 수많은 사람들이 구입하는 제품을 빠르게 공급하려면, 자, 뭐가 필요할까요? 바로 유통에 대한 관리망이 필요하겠죠. 자, 어떻게 하면 이 혁신적으로 물류 이동을 빨리 시킬 수 있냐? 자, 바로 그래서 시작한 것이 쿠팡의 물류 창고 마냥 이제 미국 각지에다가 아마존이 물류 창구를 각각 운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물류 창구 안에 잘 팔리는 것들을 대량으로 쌓아놓는 거예요. 쌓아놓고 24시간 택배를 포장해서 보내는 거죠. 자, 이렇게 하려면 사람은 기본적으로 필요할 텐데, 자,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자, 이 큰 미국 땅에 물류 창구를 만들어서 각지로 보내는 것까지는 오케이, 이해하겠는데, 자, 이 물류 창구에서 사람들이 일일이 움직이면서 물건 찾고 배송하는 게 쉽겠어요? 자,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 여러분들 잠실 공원만한 곳에서 올림픽 경기장, 자, 월드컵 경기장만한 곳에서 내가 그 물건 하나 찾자고 왔다 갔다 하면서, 자, 얼마나 힘들겠어요? 자, 바로 그 안에 AGV라는 물류 로봇이 물류 주문이 들어오면 해당 물류가 있는 섹션으로 섹터로 이동을 해서, 자, 그럼 거기에 있는 담당자가 있겠죠. 담당자가 로봇 위에 물건을 올려주죠. AGV 로봇은요, 패키징, 즉 포장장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동하고 이런 거 힘든 거 사람이 이런 거 로봇이 하게 하고 사람과 로봇이 협동하면서, 자, 수많은 물류를 그때그때 쉽게 처리할 수 있었던 게 이 물류 혁신을 처음으로 일어났던 게 아마존이라는 기업인 겁니다. 자, 이게 아마존의 물류 혁신이라는 세계 1등이 될 수 있었던 것이죠. 자, 이후에도 드론 배달, 자, 이런 물류 혁신 등 계속해서 시도하고 연구하고 있는데요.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뭘 할 수 있을까요? 자, 우리 국내의 기업들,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왜 지금 스마트 팩토리에 목을 메고 있는지, 자, 우리나라 제조 산업 중소기업이나 벤처사들에게 제조에 대한 AI를 도입하려는지, 자, 왜 그런지 알 수 있겠죠. 자, 사실 현재도 쿠팡 가서 일해보신 분들, 자, 한 번쯤 계신다면 아실 텐데, 아직 물류 로봇 도입이 더 많이 되어야 되는 게 현실이고요. 지금도 다 지게차, 팔레트로 옮기고 있는 게 다 나중에는 AGV 로봇이 한다는 거죠. 자, 쿠팡도 트럭에 이제 짐을 싣고 하차 장소로 오면 정해진 위치에다가, 자, 그냥 로봇만 왔다 갔다 하면, 자, 이게 물류 혁신인 거거든요. 지금 이런 거 다 하나도 안 돼 있죠. 자, 앞으로도 성장 가능성이 엄청나다는 겁니다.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SK, 자, 이런 대기업들, 반도체 업체들, 메모리 업체들, 자, 이런 거 어떨까요? 반도체 이거 무겁지도 않고 자율주행 로봇 이런 거 필요 없을까요? 자, 절대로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티로보틱스의 AGV는요, 우리 반도체, 자, 이런 디스플레이, 자, 이런 클린 룸 등 특수환경용 로봇에 대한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자, 그 고객사만 해도 현재 다수 대기업들이 포진해 있고, 앞으로 제2, 제3의 물류혁신을 위해 우리 대기업들이 티로보틱스와의 기술적 제휴를 꾸준히 맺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AGV, AMR, 자율로봇뿐 아니라 특히 이 티로보틱스 기업이 매력적인 이유는 로봇 제어 시스템을 자체 개발하는 소프트웨어 독자 개발이라는 자, 이러한 전략을 통해서 생산 효율화, 안정성을 제고하였고, 자, 이러한 기술력들이 결국 본인들하고만 독자 개발이니까 본인들하고만 대기업들이 계속해서 기술적 제휴를 이어나갈 수밖에 없다는 걸, 자, 그런 선점을 해놨다는 거죠. 추가적으로 이러한 기술력을 바탕으로요, 현재도 해외 경쟁력 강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우리 삼성과 SK그룹, 자, 현재 북미향 반도체 공장 그리고 ESS 공장 건설 시점이 완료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맞죠? 삼성의 경우는 이제 관세 면제, 자, 이런 혜택을 받는 조건으로 반도체 공장들을 미국에다 건설 중에 있는데 있었죠. 자, 그리고 SK, 자, 이런 SK 그룹들도요, 현재 북미의 ESS 공장을 25년도 말까지 완공 예정이 지금 되고 있는 예정이거든요. 자, 내년부터 생산 들어간다는 거죠. 자, 그러면 공장 건설 완료 시점이 코앞으로 다가온 만큼 앞으로 우리 스마트 팩토리, 자, 물류 자동화, 자, 반도체 이제 진공 로봇 등, 자, 국내 대기업과의 티로보틱스와의 공급 계약 신사업 일정들이 계속해서 예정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당장 다음 주에도요, 스마트 팩토리 자동화 물류 관련 국내 대기업과의 공급 계약에 관한 신사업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금 다음 주 신사업 일정에 맞추어 우리 17,500원 이 지지와 저항을 받았던, 자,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시험을 들어간다는 거죠. 자, 이 소식 나왔을 때 주가 변동성 굉장히 크다가 매물대 상단 돌파 후 한 방에 치고 올라갈 거거든요. 제가 다음 주 예정된 대기업과의 공급 계약에 관한 신사업 일정에 따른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LIVE 방송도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거든요. 010-9791-3448 번호로 티로보틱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주주분들이구나 생각하고 여러분들에게 당장 이번 10월달 예정된 신사업 관한 일정들, 자, 하반기까지 이어질 추가 계약 일정들에 관해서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안내를 드릴 거고요. 무료로 문자로 안내를 드릴 거고 티로보틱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우리 티로보틱스 그래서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과 거기에 들어가는 물류 로봇, AMR 로봇을 공급하는 기업으로서 아직 시장에서는 실적과 영향력 대비 소형주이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종목이고요. SK뿐 아니라 이미 레인보틱스와도, 자, 삼성의 레인보틱스죠. MOU를 체결하면서 이번 하반기 계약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으며, 당연하게도 SK, 삼성전자 이러한 반도체 양대 기업들이 해외 공장 건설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에서 티로보틱스 또한 이번 하반기 공장 내 자동화 로봇 솔루션 제공 계약에 대한 내용들 나올 거고요. 자, 이에 맞춰 투자 심리가 소형주로 다시 몰리게 되면서 주가 빠르게 치고 올라갈 종목이 바로 티로보틱스라는 거죠. 자, 하지만 이렇게 주가 올라간다 해서 호재 뉴스들 쏟아져 나온다 해서, 자, 주가 올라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 호재 뉴스들로 인해서 수익을 실현할 수 있어야겠죠. 우리 주주분들 예전과 똑같습니다. 예전에도 그랬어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우리 주주분들 수익권 이탈하신 경험, 자, 이런 주주분들 분명히 계셨습니다. 이때도. 자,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요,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자, 아니면 앞으로 사업 일정들 맞춰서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실 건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티로보틱스 문자 보내주셔야, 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자, 물론 제 LIVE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자, 하지만 하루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저랑 라이브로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 많지는 않기 때문에, 자, 괜찮아요. 나 티로보틱스 주주고 내 영상 시청하고 있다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이번 10월달까지 계속해서 예정된, 자, 이번 하반기까지도 이어질 추가 계약에 대한 공급 일정들 제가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문자로 무료로 안내를 드릴 거니까, 자, 오늘 영상 뒤편에 시초가 매매부터 추천 종목까지 유익한 내용들 많이 남아있는데 끝까지 시청하시는 것보다도요, 이 사업 일정 추가 계약에 대한 일정만 알아가셔도 여러분들 돈 벌어가시는 겁니다. 자, 왜냐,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죠. 주가 올라가는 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일정에 맞춰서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수익 가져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도에 대한 이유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드릴 거니까 제가 안내드린 대로 한번 따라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계좌는요, 저 이 선생을 만나기 전과 후로 달라지실 겁니다. 아시겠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제가 히든 종목 하나 가져왔습니다. 현재 시장 자체가 지속적으로 주도 섹터가 순환하고 있는 시장이죠. 따라서 이러한 순환매 섹터 중 아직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막 받기 시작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종목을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에게 알려드릴 거고요. 장기적으로는 이번 연말까지 100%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도 최대 500%까지 폭등할 수 있는, 자, 여러분들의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바로 이 초대형 호재 종목을 신청 주시는 분들 드릴 건데요. 추석이나 설날에 손주들 용돈 줬다고 생각하시고 10만원만 넣어두셔도 최대 50만원 가져가시는 거고요. 천천히 분할 매수만 들어가셔도 50만원, 100만원 그 이상의 수익이 될 수도 있겠죠. 지금 이 히든 종목의 경우 저평가가 되어 바닥권을 형성 중이고요. 실적과 매출이 주가의 하방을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어서 리턴 대비 리스크가 전혀 없는 종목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주도 섹터 중 바닥권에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을 받고 올라오고 있는 종목이 바로 반도체이죠. 삼성과 애플의 계약에 힘입어서 수급 자체가 쏠리고 있는데요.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현재 시장에서 동사는 삼성의 MMA 대상 기업의 1차 벤더로서 시장의 조성자 외국인과 특히 연기금의 매집이 들어와 있습니다. 해외 다수 1티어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고 자체 100% 원천 기술 세계 1위인 바로 이 동사. 자, 이런 초대형 호재 종목의 특징 자체는 전반적으로 시장 조성자들의 선택이라는 거죠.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JP모건, 골드만삭스, UBS 등의 외국인 투자은행 중 종목별 그리고 증권사 기관 투자자들의 집중 투자가 들어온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가장 최근에 예를 들어보면 이 대량 매집이 잡힌 종목을 제가 정확하게 8월 4일 날짜로 직접 운영하고 있는 장전 예상급등주 안에서 HJ중공업 오전 8시 44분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미리 안내를 드렸고요.
자, 이런 부분들 이미 7월자 영상에서 반드시 주목해야 되는 종목으로 소개를 드리면서 박스권을 뚫기 전에 안내가 이미 들어가면서 우리 추적 관찰에 들어갔다는 얘기죠. HJ중공업 그 자리 자체를 보시게 되면 8월 4일, 8월 4일자 바로 여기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종가가 어떻게 되죠? 10,700원이 되는 것이고 2025년 제가 말씀드렸던 8월 4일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 구간까지 one way rolling으로 끝까지 들어올리는데 한 달 조금 넘는 구간에서 자, 어떻게 되죠? 34,050원까지 자, 310%가 넘는 엄청난 폭등세가 나왔다는 거죠. 최단 기간에 최대 300% 이상까지 계좌를 완전히 확 바꿔줄 수 있는 모멘텀이 바로 붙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이런 면은 앞서 설명드렸겠지만 분명하게도 시장 조성자들의 매집 자체가 완성이 되어 있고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자, 바로 이 one way rolling의 파동 자체가 가능하다라고 할 것인데, 자, 이 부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HJ중공업 바닥권에서부터 시작된 이 매집의 완료, 결국은 주포가 외국인이고 거기에 이제 연기금이 강력하게 물량 매집을 끝내놨기 때문에 정확하게 키움증권 영문 기준으로 8월 4일자이죠. 외국인이 200만 주 이상의 신호탄을 쌓고 그 앞전에 1분기 이상 1000주 단위로 물량을 매집, 그리고 투신과 연기금까지 마스가와 MRO 클러스터 구축 관련해서 최대 호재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게 미리부터 물량을 확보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매집 자체가 충분하게 완료된 이 해당 동사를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이 종목의 경우 전반적으로 이 반도체 섹터 내에서 엄청난 주가 바닥권으로 빠져내려왔고 최대 매물대 자체를 얼마 전에 대량 매집이 들어오면서 뛰어넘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자체를 죽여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일봉상에서는 얼마 있으면 이제 폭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전반적으로 대량 매집 자체가 지속적으로 쌓아오면서 윗단 자체가 지금 매물대가 해소된 상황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최단 기간에 앞서 보셨던 바와 같이 100% 이상, 그리고 중기적으로도 최대 300% 이상의 추세 급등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최대 호재 자체를 품고 외국인이 미리부터 들어와 있는 엄청난 대량 매집, 그리고 금융투자, 보험, 투신, 거기에 연기금의 대량 매집까지 확보가 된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이 해당 히든 종목 받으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고요. 우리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한해서 좋아요, 구독, 댓글을 남겨주시고 우리 구독자 인증해주시면 제가 문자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010-9791-3448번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히든 종목 문자를 안내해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히든 종목 받아가시고 수익 많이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 가장 중요한 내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이든 코인이든 부동산이든 뭐든지 간에 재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정보죠. 개인 투자자와 전문가의 차이는 주로 정보에 대한 접근성과 해석 능력에 따라 있습니다. 자, 다들 일하시고 집안일 하느라 바쁘시잖아요. 자, 12개 증권사에 있는 모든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자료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12개 증권사에서 만든 VIP 핵심 요약본인데, 자, 이거는 기관과 외국분들만 볼 수 있는 바로 그러한 리포트입니다. 자, VIP 리포트는 일반인들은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자, 여기 이 리포트 안에 제가 핵심 내용만 추려서 어떠한 호재 뉴스들 나오고 있는지 제가 자료로 만들어 놨고요. 자, 여기 보시면 호재 정보 보이시죠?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자, 이 비공개 호재 정보가 나올 때 바로 엄청난 주가 상승 재료로 사용이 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러한 핵심 자료 꼭 받아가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자, 이렇게 매수, 매도가와 함께 제가 이 안에다가 차트까지 그려놓고 얼마, 얼마, 얼마 원 정확하게 적어놨습니다. 자, 꼭 보시고 투자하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우리가 매수할 자리는 반드시 나옵니다. 자, 그리고 고점이 되면은 이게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자, 한 번 상승했다가 눌러줬다가 다시금 올라가기 때문에, 자, 이러한 일정들에 맞춘 매도가 알아야 된다는 거고요. 자, 이러한 핵심 자료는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보이시죠? 자, 010-9791-3448번호로, 자, 여러분들 문자로 핵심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핵심 자료 전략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릴 겁니다. 자, 이 핵심 자료에는 테마주 종목, 최근에 뜨고 있는 테마주 종목도 굉장히 많죠. 자, 여러분들 로봇, AI, 원전, 조선, 방산, 양자 컴퓨터 등등, 자, 굉장히 많은 테마주 종목들 뜨고 있는데, 자, 그런 종목들도 제가 5가지, 5종목 수익 같이 보시라고, 자, 일석이조의 효과를 보시라고 제가 넣어놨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이수페타시스, 자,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도 다룬 적이 있습니다. 자, 이걸 저희가 34,000원에 매수를 했죠. 자, 지금 최고가 얼마입니까? 68,500원. 자, 68,500원입니다. 자, 이거는 현재도 진행 중이고요. 자, 이거 멈추지 않고 더 올라갈 거예요. 자, 계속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자, 수익률은 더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아모텍 수익 많이 보셨죠? 자, 여러분들 추천드린 이후에 285%까지, 자, 최고가가 13,530원입니다. 자, 매수가 얼마였죠? 자, 3,890원이었죠. 자, 이때 매수하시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다음에 지금 13,190원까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것도 계속 올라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제가 이 종목 1월 9일에 안내를 드려가지고 이때 매수하신 분들 수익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다음 종목 1승. 자, 이것도 계속해서 주가 치고 올라가고 있죠. 자, 4,000원에 매수해서 여기도 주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 릴레이 상황이 이어지고 있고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는 얘기죠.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LIVE 방송 종목들 뿐만 아니라, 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제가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자, 여러분들 공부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최근 북한 경제 타협 관련주들 또한 이재명 정부의 임기 기간 동안에 협력 일정 및 매수 매도 타점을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제 위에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9791-3448번호로 핵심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08시 50분부터 제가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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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에 매수하세요. 제가 라이브로 방송을 진행할 거예요. 자, 그리고 문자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러니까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핵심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문자 그리고 라이브 방송 안내를 드릴 수 있다 말씀을 드린 거니까, 자, 신청하신 분들은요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라는 거고요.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 보실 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로 핵심 보내주시면 제가 VIP 핵심 자료를 문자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